안녕하세요. 키덜트리포트 잉이입니다. 요새 저희가 한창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코인을 타고 있지요. 오늘 가져온 요 물건도 그거의 연장선입니다. 그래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삼 화에 보면은 이렇게 이준호 씨가 영우 주려고 이렇게 사는 장면이 있어요. 근데 영우는 그거를 이준호 씨가 준 줄 모르고 쓰레기통에 버려버리는 그 비운의 선물. 그거랑 똑같은 제품을 저희가 구해서 가져왔습니다. 뭘까요? 아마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대충 뭔지 아실 것 같은데 한번 지금부터 뜯어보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엄청나게 꼼꼼하게 포장해줬어요. 여기 앞에 보시면 핸들링 주의, 뭐 주의 막 이렇게 해서 이중 삼중으로 포장을 해줬네요. 이건 왜, 왜 있지? 그래서 제품을 열면 제품은 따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좀 조잡하게 생겼는데 <laughs> 여기 폰트도 조금 약간 중국 감성인가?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패키지는. 밑에는 Made in China, 위에는 Star Projection Lamp라고 써있어요. 약간 우주? 별? 요런 램프인가 봅니다. 그래서 제품을 열면은 이렇게 스폰지 다치지 말라고 있고, 동그라미, 아이고, 동그라미 본체와 너무 조잡하게 생긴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어쨌든 그리고 연결선, 충전선인가 봐요. 요건 충전식인 것 같고요. 그리고 리모컨 컨트롤러, 요거는 다이. 그래서 딱 세워놓으면 위쪽으로도 쏠 수 있고 이렇게 앞쪽으로도 쏠 수 있고 뭐 좌우 상하 다 쏠 수 있는 그러한 램프입니다. 켜볼까요? 이게 충전이 돼 있을지 모르겠어요. 요거 가격은 삼만 육천팔백 원인데 요게 중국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대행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배송비만 만 원이 추가돼가지고 총 저희가 지불한 금액은 사만 육천팔백 원 되시겠습니다. 근데 아마 정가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검색 잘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저렴하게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만 얼마짜리 치고는 여기 앞에 요거 불 나오는 부분에 이거 필름 있으면은 잘 안 나오니까 띄고, 이건 뭘까? 여기 동그라미도 있네? 아니요, 여기 뭐 나오는 것 같이 생겼어요. 뭔가 여기는 빛이 나오고 여기는 그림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켜볼게요. 여기 위쪽에 있는 전원 버튼을 꾹 누르라고 하거든요. 응? 꾹 안 눌렀는데 켜졌어.
어? 건전지가 없나 봐. 아이고, 리모컨의 건전지는 별매입니다. 그럼 불을 꺼보고 한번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볼게요. 이 뒷면에 써볼까? 아, 터치야! 이거! 터치야, 무려. 굉장히. 와, 에이에스엠알도 나와.
저것도 줘야지, 저거 저거는.
바람 소리. 이건 뭐야?
저도 저도 눈치 줘야지 줘야지 저기.
이건 무슨 소리? 빗소리. 아, 빗소리.
어?
태풍 소리. 아, 이거 제가 뭐 누르면 움직일 수도 있어요. 확실하진 않은데.
이제 이제 진행해 주세요.
이제 나와요? 그리고 여기 스페셜 라이트라는 걸 누르면은 약간 <laughs> 이렇게 우주처럼 빛도 나요. <laughs> 약간 미션 임파서블 같기도 하고. 이건 엄청 진하네. 이 다, 다, 닷은 저 뒤에 건 되게 연한데. 딱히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은 없어서 한 가지 밝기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한번 그 우영우 미공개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파란색으로 해보고, 이거였나 봐. 맞나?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던데? <laughs> 그림자 놀이? 묘. <laughs> 묘.
고래 만들어주세요, 고래.
아, 고래요? 고래를 어떻게 만들죠? 음, 음, <laughs> 모르겠어요.
어, 고래 같은 소리 지금.
<laughs> 그래?
예.
음. <laughs> 현타 오는, 현타 오는데?
좀 몰랐는데?
<laughs> 근데 드라마에서는 색보정 해가지고 조금 더 채도를 높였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자 놀이도 할 수 있고, 음질만 조금 더 좋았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나온 요 물속을 헤엄치는 듯한 램프를 리뷰해봤습니다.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굉장히 트렌디한 드라마잖아요. 거기 나오는 시각효과도 그렇고 뭔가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투자가 들어갔고, 근데 요 램프는 사실 제가 딱 디자인을 봤을 때 이걸 왜 우영우에 등장시켰지? 아마 그래서 얘가 나왔던 장면들이 편집된 것이 아닐까 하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해봅니다. 우영우랑 좀 안 어울리는, 영우랑, 영우랑 좀 안 어울리는 그런 감성이긴 해요. 여기 메탈 부분 이런 거랑 색깔이랑 이런 거. 아무튼 재미있는 시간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많이 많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그럼 빠잉!